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핸드폰 가성비 좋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일명 자급제폰 개통 방법과 자급제폰 추천 제품 소개입니다. 제가 최근에 자급제폰 콘텐츠를 꾸준히 찍어오고 있는데요. 왜 그러냐, 솔직히 요즘 핸드폰 너무 비쌉니다. 근데 요금제까지 비싸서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되더라고요. 제 아는 분이 평범한 직장인분인데 휴대폰 요금을 매달 10만원도 넘게 내고 있다고 해서 야, 이건 진짜 아닌데 싶어가지고 자세하게 자급제폰 어떻게 개통하는지, 어떻게 구매하는지 이런 걸 한번 찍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자급제폰, 괜히 어려운 말 쓰지 말고요. 그냥 쉽게 말하면 내가 직접 내 돈으로 산 공기계, 새 스마트폰을 뜻합니다. 야, 그러면 내가 직접 사지 뭐 누가 사주는 거야? 내가 직접 산다는 말은요, 쿠팡이나 삼성 공홈, 뭐 애플 공홈 혹은 당근마켓에서 약정 다 끝나서 멀쩡한 중고 스마트폰을 내가 돈 주고 직접 사는 걸 말하고요. 그 외의 스마트폰 어떻게 구매해요? 보통 뭐 SKT, KT, LG U+ 대리점을 통해 구매하거나 통신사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구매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자급제폰이 아닌 방법으로 구매하는 방법인데요. 그럼 자급제폰을 왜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지, 자급제가 나온 지 꽤 되긴 했지만 아직도 자급제폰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자급제로 살 때, 그러니까 내가 이 스마트폰을 그냥 내 돈 주고 살 때는요, 쿠팡이나 온라인몰에서 카드 할인, 플랫폼 할인을 받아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런 갤럭시의 경우에는요, 예약 구매 그리고 삼성카드로 구매 시에는 최대 한 10%, 15%, 최신 제품들도 그런 식으로 할인받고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구매한 제품을 통신사에 가입할 때 스스로 약정을 걸어서, 야, 내가 너네 통해 산 거 아니지만 이거 내가 직접 내 돈 주고 산 거지만 너네 통신사 내가 한 3년 정도 써줄게, 2년 정도 써줄게, 이런 식으로 해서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요, 스마트폰을 살 때 통신사를 끼고 사는 것보다 조금 비싸게 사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고요, 약정을 스스로 걸면 요금제 할인까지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게 자급제의 매력이라면 굳이 제가 영상 찍지 않죠. 통신사의 선택지가요, SKT, LG U+, KT 이것 말고도 알뜰폰 요금제라는 정말 다양한 사업자들을 선택할 수 있을 정도로 많아집니다. 그럼 요금 할인만 받는 게 아니라 약정을 걸 필요가 애초에 없고요. 그리고 애초에 3대 통신사의 거의 3분의 1, 심지어 월 뭐 2,000원, 3,000원 정말 저렴한 요금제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요거에 대해서는 이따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요즘 다들 자급제 쓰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통신사를 끼고 가입하면 뭐가 좋나요? 일단 이런 고가 스마트폰들을 좀 싸게 살 수 있습니다. 통신사의 경우엔 여러분 우리 회사로 들어오세요, 우리 회사를 통해서 폰 가입하세요 라고 하기 위해서, 판촉을 하기 위해서 뭐 최신 아이폰 15, 뭐 이런 갤럭시 폴드 같은 거 비싼 스마트폰들도 수십만 원 달하는 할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추가로 약정을 거니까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결론적으로 하면요, 통신사를 끼면 스마트폰이나 요금 할인 둘 중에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해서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 6개월 이상의 고가 요금제를 써야 하거나 부가 서비스를 유지해야 하는 등의 약간의 제약은 있어요. 사실 가격만 따져본다면요, 지원금을 많이 주는 일명 성지를 찾아서 통신사를 끼고 구입하는 게 가장 베스트이긴 합니다. 저도 자주 그런 식으로 구매를 해요. 그렇지만 고가 요금제, 부가 서비스 이런 복잡한 것이 너무 불편해 라고 하는 분들은 무조건 자급제가 베스트죠. 저도요, 이 갤럭시 폴드도 마찬가지고 이전에 쓰던 S23 그리고 저희 장모님을 위해서 갤럭시 A34, 회사용 업무폰 샤오미폰 모두 다 고가 요금제, 부가 서비스 이런 거 하나도 없이 자급제로 사고 알뜰폰 요금제 연결해서 엄청나게 저렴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자급제폰 개통 방법부터 알아볼게요. 일단 개통 방법 딱 세 가지면 끝납니다. 정말 쉬워요. 어려운 거 1도 없습니다. 첫 번째, 일단 스마트폰을 구입해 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알뜰폰 요금제를 찾아보고요, 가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유심카드를 새로 끼워넣으면 끝. 진짜 쉬워요. 뭐 없습니다. 자, 그럼 스마트폰 구입 일단 요거부터 할 건데요. 제가 딱 정해드릴게요. 세 가지만 정해드리겠습니다. 현 시점 구매하기 가장 좋은 스마트폰 세 가지. 일단 안드로이드에서 50만원 미만으로 구매할 거다. 전화, 인터넷, 가벼운 캐주얼 게임 용도다. 그러면요, 갤럭시 A34 제가 저희 장모님 사드린 거 강추드립니다. 야 뭐야, 그 뭐 할머니들, 아줌마들, 아저씨들 쓰는 거 아니야? 뭐 그렇긴 한데요. 많이들 쓰시긴 하지만 실제로 정말 정말 성능이 좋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뭐 A20번대, 10번대 이런 거랑은 비교할 수가 없어요. 생긴 것 자체가 갤럭시 S23 거의 삼성 플래그십 모델과 굉장히 유사하게 생겼어요. 그만큼 외적으로도 보기에 굉장히 무난하고 예쁘고요. 삼성페이 되고 일단 통화 녹음되고 카메라 괜찮고 성능 빠리빠릿하고요. 자급제 폰 중에서 그리고 정말 50만원 미만의 저렴한 극가성비 폰 중에선 가장 성능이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만족해하는 스마트폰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안드로이드에서 100만원 미만으로 선택하고 싶다, 50만원보다 조금 더 돈을 쓸 수 있다 하시면요, 갤럭시 S23 강력 추천드립니다. 제가 110, 120 정도 주고 구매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쿠팡에서 90만원대 구매 가능하네요. 진짜 가볍고 빠르고 카메라 좋고 삼성페이 되고 너무너무나 좋아요. 진짜 무엇보다도 가볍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이폰 시리즈랑 비교하면 갤럭시가 들고 다닐 때 이 핸디함이 너무너무 좋아. 성능도 장난 아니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아이폰에서 100만원 미만으로 구매하실 분들은 아이폰 14 자급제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실 조금 더 저렴한 13 미니 있지만요, 미니는 솔직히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요. 배터리가 하루 종일 가기 좀 어렵습니다. 요즘 스마트폰도 굉장히 많이 쓰시고 동영상 많이 보는데 13 미니 제가 직접 써봤지만 무조건 외부 나갈 때 보조 배터리가 필요해서 14 자급제 강력 추천드려요. 요것도 지금 100만원 초반대 구매 가능하거든요. 안드로이드보다는 확실히 좀 비싸지만 그만큼 빠르고 카메라 좋고 무엇보다도 아이폰 사는 이유 뭡니까? 중고가 방어가 잘 됩니다. 나중에 내가 새로운 폰으로 업그레이드 할 때 중고 가격도 꽤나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초기 비용이 들지만 나중에 또 중고로 팔면 되니까 이렇게 세 가지 강력 추천드리고요. 요 외에도 제가 추천드린 제품도 많이 있는데 그거는 다른 영상에서 소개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스마트폰 구매한 게 집에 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지? 켜봤더니 뭐 유심을 찾을 수 없다 그러고 와이파이만 연결 쓰고 있는데 어떻게 하죠? 쉽습니다. 이제부터는 더 쉬워요. 인터넷에다가 알뜰폰 허브라고 검색해주세요. 그럼 이런 인터넷 사이트가 나올 텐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는요, 개인 사업자들이 만든 게 아니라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만든 알뜰폰 요금제 비교 사이트예요. 안심하셔도 됩니다. 딱 들어보면요, 요금제랑 휴대폰 추천해주는데 여기 휴대폰 추천 좀 별로입니다. 구려요. 이 돈 주면 훨씬 더 좋은 거 살 수 있으니까요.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것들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요금제를 봐야 되는데요. 보통 요즘 음성 문자보다는 데이터를 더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데이터를 최대로 해놓고 음성 문자 낮추고 검색하면 되지 않을까 싶지만요. 자급제 통신사도요, 보통 음성이랑 문자는 무제한으로 넣어줍니다. 요즘 사람들이 워낙 잘 안 쓰니까 그냥 기본이 무제한이야. 그래서 굳이 이걸로 보지 마시고요. 그럼 뭐가 다르냐? 보통 데이터로 차등을 둡니다. 그럼 저기 위에 보시면 요금제라는 메뉴 있잖아요. 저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보면 요금, 통신망, 통신 규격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요금은 나중에 보고요. 일단 통신망부터 보겠습니다. SKT, KT, LG 플러스 뭐야? 이 알뜰폰 요금제라면서 이거 내가 알던 그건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자급제 폰 회사들 SK, KT, LG 플러스 말고 다양한 회사들이 있는데 이 회사들은 쉽게 생각하면 버스 회사입니다. 버스 회사. 버스 전용 도로는 국가, 지자체에서 만들지만요. 이걸 누가 이용합니까? 버스 회사들이 이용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통신망은 SKT, KT, LG, U 플러스가 국가의 돈을 내고 이 망 사용권을 얻습니다. 이걸 자기네가 쓰면서 다른 영세한 자급제폰 회사들도 망을 쓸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동일한 망을 쓴다는 거죠. 그래서 가끔 야, 알뜰폰 요금제 쓰면 통화 품질 좀 구리던데 인터넷 느리다던데? 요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SK, KT, LG, U 플러스 간에 약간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알뜰폰을 써서 인터넷이 좀 구리다, 느리다, 통화 품질이 별로다는 아닌 거죠. 야, 그러면 SK, KT, LG, U 플러스 뭘 골라야 돼? 이 포켓몬스터의 스타트 포켓몬 파이리, 꼬부기, 이상해씨 고르듯이 SK, KT, LG U 플러스 여러분의 기호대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메인폰을 SKT를 쓰고 있어서 그냥 이것도 마찬가지로 SK 자급제로 선택을 해서 쓰고 있어요. 그냥 뭐 별 의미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G, LTE, 5G 골라야 하는데 3G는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선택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LTE랑 5G 중에 골라야 하는데요. 솔직히 제가 지금 5G를 계속 쓰고 있지만 이걸 내가 왜 쓰고 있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빠르다고 하지만 LTE랑 크게 차이를 느끼지 못했고요. 빠른 곳에 가면 진짜 빠른데 그냥 일상적으로 사용할 때는 LTE랑 별반 다를 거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차라리 LTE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LTE를 한번 볼게요. 지금 쭉쭉쭉쭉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나오는데 SK 세븐모바일 한번 눌러볼게요. 봤더니 월 10기가 기본 제공에 다 쓰면 1MB 속도로 계속 인터넷 쓸 수 있는 거, 음성 무제한, 문자 무제한. 오, 대박이죠. 근데 이 가격이 어마무시하게 저렴하죠. 자, 그 다음 거 또 다른 거 볼게요. 이런 것도 보면요, 이벤트 요금제 하고 있잖아요. 매월 지금 보니까 7기가 데이터인데 월 얼마예요? 2,200원. 22,000원 아니에요. 2,200원. 아, 물론 이게 지금 보니까 4개월 동안 적용되는 이벤트 가격인 건데 4개월 동안 2,200원 내고 쓰면 이게 얼마야? 엄청 저렴하잖아요. 8,800원? 8,800원이면 내가 한 달 내던 요금제보다 훨씬 싼 건데 이걸 4개월 쓸 수 있다? 대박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저렴하다 보니까 어떤 분들도 있냐면 메뚜기처럼 철새처럼 4개월 여기 쓰고 그 다음에 또 이벤트 하는데 어디 있나? 오케이, 저기 또 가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바꾸는 분들도 있어요. 왜 그럴 수 있냐? 약정이 없다 보니까.
원래 스마트폰 통신사들 3대 통신사는 약정 있잖아요. 2년 동안은 무조건 우리 거 써. 아니면 너 큰일 나. 너가 받은 요금 혜택 이런 거 다 돌려줘야 돼. 근데 자급제는 그런 거 없습니다. 뭐 가든 말든 우리 새로운 고객 받으면 되니까 나 갔다 갔다 와. 이런 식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골라주면 되고요. 약정 없고 그냥 무약정인 거고요. 일단 본인 명의로 가입을 해야 되니까 개인 인증 한 다음에 집 주소 입력하고 유심 구매하시면 끝납니다. 이게 가입 절차 끝이에요. 뭐 없습니다. 그럼 며칠 뒤에 집으로 유심칩 배달 올 건데요. 유심칩 그냥 여기 스마트폰 여기 유심 여는 데 있죠? 여기 유심 트레이 열고 넣으면 끝납니다. 부가 서비스 몇 개월, 요금제 유지 몇 개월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진짜 간단하죠. 알뜰폰이 애초에 생긴 이유 자체가요, 기존 통신사들, 이 3대 통신사의 경쟁이 좀 없어서. 아니 셋이서 경쟁하면 그게 뭐야? 야, 너 1등해. 그럼 내가 2등, 나 3등, 야, 다음 달에 그럼 내 1등이다? 이런 식으로 약간 담합이라 표현, 아 실제 담합했으니까 그런 식으로 가격 경쟁이 전혀 없고 가격은 계속 올라가는데 서비스는 떨어지고 사람들은 불만족하고, 그러다 보니까 3대 통신사는 원하지 않았지만 정부에서 그러면 안 된다, 알뜰폰 사업자들도 이제 너네도 새로운 요금제 팔아, 이런 식으로 좀 허락 같은 걸 해줘가지고 정부에 의해서 소비자들의 선택지가 늘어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SKT 계속 장기 고객, LG 장기 고객 이런 사람들이 받는 혜택 정말 좋고 편하죠. 그런 걸 받는 사람들은 받고, 그런 걸 원하지 않은 사람들 부가 서비스, 결합 서비스, 친절한 고객 상담 요런 게 조금 부족할지라도 차라리 나는 서비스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실속형 가격이 저렴하면 돼 하는 분들에게는 너무너무나 좋은 선택지. 선택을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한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래서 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메인폰은 오래 쓰던 통신사가 있어서 그냥 쓰고 있지만 서브폰, 회사폰 이런 거는 다 알뜰폰 요금제로 가입해서 정말 저렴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전까지 이 알뜰폰 자급제다 뭔지 모르겠어, 어려운 거 싫어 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통해서 그냥 쉽게 이해해 보시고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원래는 요금제가 10만원 냈었는데 당장 이번 달부터 2,200원만 내면 된대. 얼마나 좋아요. 이런 고물가 시대에 자급제폰, 알뜰폰 요금제 조합으로 저렴하게 알뜰하게 스마트폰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